이 여자분이요, 부른 노래고요. 다른 사람이 피처링을 했어요. 다른 사람 이름이 뭐냐면 플로리다 조지아 라인이네요. 그래서 한번 이 노래 들어봅시다. 컨트리풍 노래예요.
If it's meant to be, it'll be, it'll be. Baby, just let it be.
오늘 meant to be라는 노래인데 meant to be가 무슨 뜻이냐면요, 님들. 우선 그거부터. 예전에 겨울왕국 노래에서 Love is an open door 그 노래에서 했잖아요. You and I were meant to be 그런 가사 대사가 있거든요, 님들. You and I were just meant to be. 작년 10월에 꺾기춤 췄어요? <laughs> 그러면 너랑 나는 천생연분이야. 우리는 그렇게 돼야 되는 운명이야.
Love is an open door.
이 노래 아시죠?
Love is an our mental synchronization can have but one explanation.
들어보신 적 있죠?
You were meant to be.
And I just
아유, 비동사 빠졌구나. <laughs> 죄송. You and I were just meant to be. 너랑 나랑은 그렇게 사랑이 이어져야 하는 상태야.
You were meant to be.
And I just
아시겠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도 이제 남자 파트, 여자 파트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자가 이제 우리는 그렇게 돼야 될 운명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자한테 고백을 하는 그런 가사입니다, 님들.
Baby, lay on back and relax. Kick your pretty feet up on my dash. No need.
이까지 얼굴을 차서 올려요? <laughs> 얼굴 말고. 얼굴 말고. <laughs> 다른 거. F로 시작하는 다른 신체 부위요. 이거 무슨 스무고개 같은데?
Kick your pretty feet up on my dash.
Baby, lay on back. 뒤로 이제 기대라. 어렵죠, 그쵸? And relax. Relax 해라. 그리고 kick your pretty feet up on my dash. 대시는 어딜까요? 야크야크님 어서오세요. 곰돌이님 어서오세요.
대시 어디에 있죠, 님들? 대시보드? 대시보드? 대시. 이거지, 이거지. 이거, 이거. 어머, 이 언니 다리 엄청 기네. 이런 거지. 여기를 뭐라고 해? 차 여기를? 대시보드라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나 저번에 뭐 파는 거 봤는데 여기 이제 햇빛이 강력하게 나올 때 여름에 있잖아요. 여기 좀 덜 열 받으라고 여기 무슨 스폰지 같은 거 깔아놓는 걸 봤는데 그거를 이제 대시보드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네 예쁜 발을 여기 나의 대시보드에 이제 이렇게 올려놔라. 발 차서 올려놔라 이런 거죠. 그쵸? 이 아저씨 되게 불편해 보이는, 이 아저씨는 되게 relax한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너의 예쁜 발을 내 대시판에 이제 올려놔, relax 해라 그런 거죠. 이제 여자한테 괜찮다 얘기하고 있어요. 제 발이 되게 얇고 길어요. 그래가지고 제 친구가 제 발 보고 되게 청순하다 그랬어요. 칼발이에요, 칼발. 방구 잘 나오는 자세? 에휴, 정말. 방구를 얼마나 끼면.
No need to go nowhere fast. Let's enjoy right here where we at.
Where? Right where? 그죠? Where 어쩌고저쩌고. W 시작하는 거는 딱 맞죠? 그쵸? 그러니까 let's enjoy it right here. 그러니까 no need to go nowhere fast. 어디 갈 필요 없잖아. 빨리. No need to go nowhere fast. 어디에 빨리 갈 필요 없지? Let's enjoy it right here where we are. Where we at. 그냥 우리 여기에서 놀자. 우리가 있는 곳, 여기, 바로 여기 이거잖아요.
We got no who knows where this road is supposed to lead. Where we at? Who knows where this road is supposed to lead?
전 가슴 시리고 여기 road. 야, 누가 아냐 진짜. 어디로 이 길이 is supposed to lead 이어질지. 누가 알아? 이 길이 어디로 이어져야 될지 어떻게 알아? 이거죠. Is supposed to lead 이렇게 하죠. 그쵸? 선생님, 어제 술 마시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You were supposed to be Ella's class.
BJ 정민이씨 캄싸뮨.
참 감사합니다. 그죠? <laughs> 아니, 너 엘라 반에 있었어야 됐잖아요. 그러니까 were supposed to 어쩌고저쩌고 하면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의미로 쓰이.
We got nothing but time. As
We got nothing but time. 님들 이거 해석의 시간 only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not A but B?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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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A but B 아니고요. Nothing but을 only라고 생각하세요. 우리는 없어. 근데 뭐만 있어? But time. 시간은 있고 나머지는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밖에 가진 게 없어. 이거예요.
we got nothing but time. As long as you right here next to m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그래서 as long as you're right here next to me, 뭐뭐 하기만 한다면, 네가 여기 바로 내 옆에 있어주기만 한다면 모든 것들이 괜찮아질 거야. 그러니까 next to 뭐뭐 옆에라는 뜻이죠. Next to는 뭐뭐 뭐뭐 옆에, 옆에 BJ 시
If it's meant to be, it'll be, it'll be. Baby, just let it be. Just let it be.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될 일이라면, 그게 그렇게 될 운명이라면, 그렇다면 자기야, just let it be. 한번 그렇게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보자. 내비둬라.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그냥 이렇게 보자. Let it be. 그러니까 뭔가 이 road라는 게요, 되게 중의적인 의미인 것 같아요. 이게 road가 그 사랑, 너와 나와의 관계, 사랑 얘기를 얘기하는 길, 앞으로의 너와 나 미래의 길을 얘기하는 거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우리의 인생길, 앞으로의 인생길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쓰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meant to be라는 게 이제 그렇게 돼야 되는 운명이다. 보통 You and I were just meant to be 처럼 너와 나랑 그렇게 천생연분이야 이런 식으로도 많이 쓰긴 하는데 이 가사에는 조금 중의적인 것 같아요. 님들 한번 읽어보세요. 가사 끝까지 한번 보세요.
To me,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If it's meant to be, it'll be, it'll be. Baby, just let it be. So won't you ride with me, ride with me, see where This thing goes.
그러니까, 응? 우리의 사랑의 미래든 아니면 인생의 미래든. 그러니까 너, 나랑 같이 타고 갈래? 나랑 같이 타고 갈래? 봐라, where this things goes. 이게 어디로 이어지는지 한번 봐라. 그죠? 까지 이쁘세요. 아니, 알아요. 저도 이쁜지. Meant to be, 그죠? Meant to be, meant to be, to be. 그렇게 될 거라면, 그렇게 될 거라면, baby, if it's meant to be. 그렇게 될 운명이라면, 그죠? 죄송, 죄송. 이게 진짜 delay가 심하구나. 내가 말하고 나서 이제 안 부끄러워질 때쯤에 이제 댓글창에 또 막 저렇게 시작해. 내가 감정 조절을 잘해야겠다. <laughs> 이제 다 말하고 이제 조금 부끄럽다가 이제 좀 잊어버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막 저기에 막 계속 아 그랬군요 막 이러니까 또 2차적으로 또 부끄러워져요. 그러니까 김태희 닮았어요. 구라노노. 아, 송중기 씨! 아, 송중기 씨였지 참! 저분!
I don't mean to be so uptight,
Uptight라는 게요. 무슨 뜻이라면 아시는 분 있어요? 긴장한 뭐 이거예요. 아, 긴장. 야! 너 너무 그렇게 긴장 타지 마. 이렇게 mean to라는 게 이렇게 쓰면 이제 의도하다라는 뜻이잖아. 의도하다. mean이라는 게 이제 <laughs> 예, 의미하다라는 게 아니고 mean to 같이 쓰면 의도하다거든요. 그래서 아, 나 그렇게 긴장 타려고 하려고 의도한 게 아닌데 참.
but my heart's been hurt a couple times by a couple guys that didn't treat me right.
있잖아요. 우리는 두 개 이렇게 말할 때 two를 많이 쓸 것 같잖아요. 근데 미국인들이나 현지인들이나 보면은 커플을 되게 많이 좋아한다, 님들. 그냥 뭐 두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이러면 이제 뭐 그래서 <laughs> But my heart's been hurt a couple of times by a couple guys. 내 마음이 다쳤어. 두 번 정도. 두 번의 남자에 의해서. 두 남자에 의해서.
그 남자애들은 어땠는데? Didn't treat me right. 나를 잘 다뤄주지 못한, 나를 잘 이렇게 대하지 못했던 그 두 명 정도의 남자에 의해서 내가 상처를 받은 적이 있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네 앞에서 긴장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데, 근데 내 마음이 그렇게 다친 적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I ain't gonna lie, I ain't gonna lie. 'Cause I'm tired of the fake love. Show me what
야, 있잖아. 어? 나 거짓말 하지 않을 거다. 안 할 거다. 왜냐하면 내가 있잖아. 이때까지 가짜 사랑에 너무 진절머리가 나. Tired 하면 이제 진절머리가 난다 이 소리예요. 진절머리가 나, 진짜.
of the fake love. Show me what you're made of. Boy, make me believe.
그죠? Show me, 나한테 보여줘라. 있잖아. What you're made of. 너가 뭐로 이루어졌는지 나한테 <laughs> 보여달래. 다시 이거는 직역이고 다시 말하면 그냥 좀 네가 어떤 인성을 가진 사람인지 좀 보여달라 이런 거겠죠? 그래서 Boy, make me believe. 아, 나 좀 믿게 해줘.
Whoa, hold up, girl, don't you know you're beautiful? And it's easy to see.
Hold up 이러면 이제 좀 견뎌봐. 좀 있어봐라. Girl. 자기 여자 이제 썸녀이겠지? 썸녀겠지? 좀 있어봐. Don't you know you're beautiful? 너 네가 이쁜 거 모르냐? 그리고 그게 보기 진짜 쉬울 텐데. 야, 너는 네가 이쁘다는 거 모르냐? 왜? 진짜 너는 네 얼굴 보니까는 보기 쉬울 텐데? 이런 거지.
Maybe we do,
Maybe we don't.
maybe we will, maybe we won't. But
Maybe we do. 우리가 그렇게 될 거야. 우리가 아마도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부정적인 거겠지. 너랑 나랑 이제 사랑이 이루어질 거고, 이렇게 이제 헤어지지는 않을 거야. 그래, 그렇게 될 거야. 그리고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아마 그렇게 못해. 뭐지? 이렇게 쓰니까 조금 이상하긴 하다. 정신 분열인가? Maybe we do. <laughs> Will, maybe we won't. 이거는 뭐 나쁜 거 안 할 거라는 거고, 이건 좋은 거 할 거라는 소리겠죠?
maybe.
가사 게이득! 오늘 가사 이럴 줄 모르고 그냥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이거 가사 카프리아 밀당?
커플? 그러니까 완전히 커플로 이루어진 사이는 아니에요. 맞아요. 노래 좋다. 노래 좋죠. 그쵸? Meant to be. 이 Bebe Rexha 이 언니 거 좀 음색이 좋은 것 같아. 이 비비가요, 그거라던데. 자기 명칭을, 예명을 꿀벌 B, B에서 가져왔대요. B. 끝입니다.